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동생이랑 홍대에 있는 아이브로우바에 가가지고 눈썹 정리를 받으려고 합니다. 지금 눈썹이 많이 지저분해요. 오늘은 날씨가 좋네요. 힘들어. 홍대까지 좀 먼데 오랜만에 홍대 가는 김에 동생 처음 가봐가지고 동생 구경도 시켜주고 하려고요. 그러면 안녕. 눈썹 왁싱이 끝났습니다. 저 이렇게 얇은 눈썹을 가져본 적이 없어요. 처음이에요. 지금 붓고 뜨겁고 난리 났는데 배가 고파서 저희 둘 다 배가 고파서 동생이랑 저랑 피자몰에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밥을 먹고 홍대 데코믹스에 왔어요. 고양이가 있는 만화 카페. 그래서 제가 약속의 네버랜드를 진짜 재밌게 읽어가지고 동생 지금 추천해줘서 동생이 읽고 있고요. 저는 퍼즐을 맞추려고 퍼즐을 가져왔습니다. 해볼 거예요. 이 정도까지 했는데 시간이 저희가 다 끝나가지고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아까워요. 거의 다 끝났는데 이제 테두리만 하면 되는데.
지금 한참 고민하다가 이제 주제를 정해서 대본을 다 썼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읽었을 때 이 분이 나왔는데 삼 분을 써야 된단 말이에요? 저 외워서 떠듬떠듬 말하면 삼 분 되지 않을까요? 이거 쓰는데도 진짜 오래 걸렸는데 일 분 내용을 더 추가하려면 이 반 정도는 더 써야 되잖아요? 도저히 못합니다. 일단 이걸 좀 외우려고 해요, 이제. 힘들어요. 이제 카페에서 나와서 기숙사 가기 전에 배고파서 모스버거 와서 기다리는 중입니다. 지금 오래 기다린 끝에 저의 저녁밥을 가지고 기숙사로 가는 중입니다. 근데 오늘 대만 날씨가 되게 춥네요. 대만 원래 이렇게 춥지 않은데. 빨리 배고파서 빨리 가고 싶어요. 너무 배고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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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수업이 끝나서 기숙사로 가는 중이고요. 기숙사 갔다가 이제 밥 먹으러 갈 겁니다. 오늘 회화 수업 마지막 수업이라 시험을 봤어요. 구술 시험. 잘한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한 개의 시험이 끝나서 너무 홀가분합니다. 하지만 내일 모레 또 시험이 있어서 공부를 해야 돼요. 귀여운 머리 했습니다.
추워. 뿅. 오늘 기숙사비를 내야 해서 돈을 뽑으러 갈 겁니다. 돈 뽑고 밥 먹으러 갈 거예요. 너무 추워가지고 원래 나시에 가디건 입었다가 좀 두꺼운 나시로, 아니 나시래, 니트로 갈아입었어요. 머리는 그대로지롱. <laughs> 제가 이번 만두머리? 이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사실 한국에서 이러고 다니기 너무 눈치 보여가지고 안 하고 다니다가 대만인네서 뭐 어때요? 뭐 어때요? 그래서 하고 다닙니다. 사실 오늘 처음 했어요. 으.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오늘 우동을 먹을 겁니다. 란치아오로 갈 거예요. 우리 <laughs> 미프 언니랑 오늘도 밥을 먹습니다. 아, 팔 아파. 응. 아까 추워서 옷을 갈아입고 에이티엠 갔다 왔는데 다시 더워서 다시 원래 입었던 가디건으로 <laughs> 갈아입었어요. 음, 지하철을 타러 가봅시다. Let's go. 좁아. 일본식 우동집에 왔습니다. 제가 생각해보니까 옛날에 일본 갔을 때 이런 걸 먹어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막 튀김 선택하고 이런 거를. 오사카 갔을 때 먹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도 하늘은 파랗고 구름은 하얗고 나무는 초록색. 나는 너무 피곤해서 커피를 샀고요. 기숙사 가서 자고 싶지 않은데 아마 잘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커피를 마셔, 마셔서 좀 괜찮으면은 안 자고 안 괜찮으면 잘 거예요. 기숙사가 거의 다 왔습니다. 그러면 과연 내 미래는 어떻게 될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clears throat> 운동을 줄넘기를 안 가져왔네. 오늘도 찾아온 줄넘기 타임. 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과연 몇 개 할 것인지. 오십 개 했어요. 사실 사십 개부터 너무 힘들었는데 열 개 악물고 했습니다. 어제보다 열다섯 개나 더 많이 했어. 전 좀 소박한 사람이라서요. 아주 만족합니다. 아, 너무 힘들어. 저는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오늘따라 풀 냄새가 유독 음, 눈 아파. 유독 강하게 나는 거예요. 그래서 잠시 잔디밭 위에 걸어다니면서 산책 중입니다. 몸이 안 좋아서 오늘 훠궈를 먹을까 따뜻하게, 아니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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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피자도 먹고 싶었는데 얼마 전부터. 아니다, 오늘은 따뜻하게 훠궈를 먹을까 보다. 아니다, 근데 아휴, <laughs> 제가 이래서 정말 힘들어요. 결정을 못해서. 좋아, 결정했어. 오늘은 김치 훠궈를 먹을 거야. 맛있겠다. 그러면 훠궈집으로 Let's go! 아, 추워. 김치 치즈 훠궈, 치즈 김치 훠궈 먹는 중입니다. 훠궈 먹으러 왔습니다. 근데 여기 아주머니가 저 되게 예쁘대요. 제가 주문을 외국 사람인 거 티내면서 했거든요. 그랬더니 아주머니가 이거 갖다 주면서 너 되게 예쁘다. 너 한국에서 왔니? 이렇게 물어봐주셨어요. 그래서 한국 사람이에요. 이랬죠.
밥 먹고 살 거 사서 기숙사 가는 중입니다. 오늘 날씨 진짜 흐리고 비 올 것처럼 엄청 그래요. 바람이 엄청 불어요, 진짜. 앞머리를 정리하자마자 바람이 불, 불어서 없어집니다. 왜 안 불지? 없어집니다. <laughs> 어, 오늘도 운동하려고 줄넘기 하려고 나왔습니다. 어제 오십 개 했으니까 오늘은 육십 개가 목표고요. 그렇기 때문에 육십 개밖에 안 할 거라서 그냥 아까 입었던 대로 청자켓에 치마 입고 그냥 이렇게 <laughs> 나왔어요. 나가는데 룸메이트 언니가 치마 입고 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아, 추워. 근데 빨리 하고 들어가야지. 그래도 매일매일 하는 게 어디예요. 그쵸? 아, 왜 이렇게 얼굴이 크, 가깝게 나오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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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두워서 화질이 개똥이네. 아, 저 너무 힘-, <laughs> 너무 힘들어요. 저 진짜 오십 개가 한 개였는데 저 열 개, 마지막 열 개 진짜 힘내서 했습니다. 진짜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 진짜 이악 물고 뛰었어요. 마지막 열 개. 사십 개부터 힘든데 오십 개까지 했고 오십 개 다 진짜 죽을 것 같은데 열 개 더 했습니다. 육십 개 했습니다. 육십 개, 육십 개, 육십 개, 육십 개, 육십 개, 육십 개. 난 기분이 좋아요. 포기 안 했어. 해냈어. 이제 다시 기숙사 <laughs> 돌아갈 거예요. 안녕. 오늘 제 유튜브 보고 연락해준 저랑 동갑 친구가 있거든요. 친구 하기로 했는데 제 이제 대만에서 거주하고 있, 있는 구독자분? <laughs> 이랑 만나기로 해서 지금 만나러 가는 중입니다. 조금 긴장하고 있어요.
나 오늘 찍었어, 오늘.
지금 만나서 카페에 왔습니다. 등장하실래요?
네.
저희 커피 마시고 지금 밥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파스타랑 커- 카페랑 둘 다 같이 해가지고, 아, 옆에 분이 나오네? <laughs> 그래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 되게 오늘 처음 만났는데 말도 되게 많이 하고 재밌어요. 그쵸?
네. <laughs> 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갖고. <laughs>
적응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좀 이따 또 찍을게요.
내, 내 건가?
파스타 시킨 게 나왔습니다. 예. 저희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돈, 계, 기, 돈 계산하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맞아요. 저희 남자친구, 친구 남자친구가 오고 있어가지고 기다리는 중입니다. 아, 근데 지금 긴장 중이에요. 저 중국어 못하는데. 친구 남자친구 대만 사람이어가지고 중국어로 얘기해야 된단 말이에요.
할 수 있어요.
긴장돼. 카톡 온다, 남자친구한테.
뭐라고 안 해요?
뭐라고 안 하는데 내가 긴장된다 그랬더니 왜 남자 만나서 긴장돼? 라고. 그래서 아니, 중국어 써야 되니까 이래.
남자친구 질투쟁이네, 질투.
남자친구 언제 와요?
모르겠어요.
빨리 오라고 해요.
오토바이 사고 났나? <laughs> 물어봐야 아, 카톡을 안 봐. 라인을 안 봐.
그래서 돈을 내면은 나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laughs> 돈 여기다 놓고 지금 <laughs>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까지. 저희 생각보다 잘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처음 만난 거 아닌가? 한 십 년 만난 친구.
그니까, 그니까. 아, 부끄러워. 지금, 지금 친구 남자친구 와서 다른 친구들이랑 같이 와서 지금 일곱 명이서 있거든요. 저는 약간 너무 제가 낯을 많이 가려가지고 긴장이 돼서 지금 술을 마시고 있습니다.
他几乎是已经废光废
저 너무 떨려, 저 너무 긴장되는데 술 마시니까 조금 괜찮아졌어요. 근데 아직 좀 많이 마셔야 돼요.
高材生，他是师大物理系的。
안녕.